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을 말하다 아메리카노의 전혜성.
양규철 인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번에는 저희가 그 미국 내에 있는 한인 단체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어요. 그럼 이번에는 실제로 어, 미국 내에 계시거나 아니면 외부에 계시는데 어, 미국에 있는 그 이너 서클들하고 실제로 커뮤니케이션이나 네트워크를 하고 싶은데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아니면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실제로 이제 그 저는 사실 미국 내에 네트워크 단체에 가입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그 여성들을 위한 단체인데, 저는 이제 글로벌 비즈니스를 한 십팔 년 동안 하다 보니까 그 아무래도 globally 그 이 네트워크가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 Global Woman Club이라는 단체를 통해서 이제 네트워크 교류를 하고요. 전 세계에 있는 그, 그 entrepreneur 여성들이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희가 줌으로 미팅을 하고 어, 일 년에 한두 번씩 오프라인으로 저희가 컨퍼런스가 있어서 컨퍼런스를 어, 사실 이제 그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거든요. 국가마다. 그래서 그런 기회가 있어서 거기에 가, 단체로 가입이 되어 있고, 특히 한국에도 지금 미국에서 시작한 그 경제 단체가 한국에도 이제 그 프랜차이즈로 나와 있는 그 단체가 있어요. 비엔아이라고 하는데 그 비즈, Business Network Institution이라는 그 단체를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에 계신 분이 이제 그 창업을 했고요. 어, 실제로 그 챕터가 여러 군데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챕터에 가입을 하려고 그러면 각자, 각자 그 한 카테고리 안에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뭐 예를 들면 제가 컨설팅, 비즈니스 컨설팅 카테고리로 들어가면 그 챕터 내에는 어, 다른 비즈니스 컨설턴트가 들어올 수 없고, 이제 이런 식으로 다양한 그 업종에 종사하는 분들이 이렇게 각 챕터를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서로 비즈니스 referral 해주기 좋은 거죠. 그 안에 챕터가 이렇게 다 채워지면 또 다른 챕터로는 갈 수 있어요.
음.
예를 들면 제가 이쪽에서 어떤 뭐 컨설 네, 지역별로 그 지역에도 여러 챕터들이 있는데 어, 그래서 각자 한 꼭지만 이렇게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챕터는 지역별로 이렇게 나눠지나요? 음.
근데 그게 한국에서도 굉장히 활성화되는 거를 보고, 아, 이 단체가 조금 어, 어, 효과적이구나, 많은 분들이. 그래서 단체에 이렇게 많이 가입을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 All City Networks Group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도 이제 보면은 뭐 씨피에이나 변호사나 뭐 각자 이런 어떤 저, 뭐 realtor나 아니면은 뭐 lender들, 이렇게 각자 각각 분야에서 일하는 분들이 이렇게 그 조직 멤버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각 시티마다 이렇게 또 그 어, 챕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 통해서 또 미국인들하고 실제로 교류를 하고 이렇게 저희가 뭐 필요하면 서로 콜라보레이션 하고 또 이제 예를 들면 어, 젊은 층들이 예를 들면 한국, 미국에 왔을 때 어떤 계속 미국인들하고 영어를 사용하고 싶은데 어, 어떤 방법이 있을까 하는 고민하는 분도 있을 텐데 Toastmaster International이라는 클럽에 가입을 하시면 이제 그, 그 사실 미국 내에서도 어떤 피알, 피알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public speaking이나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이제 디벨롭 하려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에 그 모인 다- 모인 그 멤버들의 목적은 그 public speaking skill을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런 단체에 가입을 하게 되면 이제 본인이 이제 어떤 그런 스피치 연습도 하게 되고 그거에 따른 이제 evaluation 그 피드백도 받게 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교 서로 이렇게 교류를 하게 되죠. 그래서 저도 이제 어, one of best friend를 그 단체를 통해서 만났어요. 어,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영어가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미국인들하고 실제로 친구를 만들면서 이렇게 교제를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 그 토스트, Toastmaster International 그 클럽을 권해드리고 싶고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에스엔에스를 통한 네트워킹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페이스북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그 인스타나 그 뭐 트위터 같은 것들, 그런 것들에 이제 자기하고 관련되는 거 업종이라든지 또 interest가 있는 부분 쪽에 그렇게 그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면 어, 국경이나 뭐 시간들도 초월해서 이렇게 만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은 뭐 유튜브 같은 데서 워낙 좋은 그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니까 요즘은 뭐 학교 안 가도 거의 모든 것들을 구글이나 어, 유튜브를 통해서도 얻을 수 있다고 하지 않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 특히나 골프 쪽에 전문가이시잖아요. 골프, 뭐 골프 이런 어떤 챔피언십이나 이런 걸 실제로 organizing 하시고 그래서 저는 또 그 비즈니스 네트워킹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골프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그 골프를 통해서 왜냐하면 우리가 최, 최소 뭐 네 시간 가량을 같이 그 어떤 그 다른 other party랑 이렇게 같이 이제 골프를 즐겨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통한 또 네트워크나 이런 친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세요?
물론 뭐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사람을 만나면 어, 저 같은 경우는 미팅을 set up을 하면 그 사람에 대한 그 공부를 미리 좀 하고 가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이제 어느 거에 interest가 있는지, 그리고 어디서 왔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좀 파악을 하고 가는데 어, 그런 것들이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뭔가 이제 곧 공통되는 점을 찾기 위한 그런 노력이겠죠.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그러면 골프를 통해서 좀 더 가까워질 수 있고 좀 더 오픈 마인드 할 수 있는 그런 찬스가 되겠고, 또 자녀가 또 같은 나이대라든지 또 교육에 관한 그런 거가 있다든지 아니면 지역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어 뭐 혈연이나 삼, 그 지연이나 뭐 학연 같은 것들, 뭐 그런 것들을 떠나서도 미국 같은 데서 만나는 거는 좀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미리 좀 스터디를 하실 필요가 있다고 봐요.
네. 근데 이제 다시 골프 얘기를 잠깐 하고 싶은데 한국에서 저도 사실 골프를 시작한 이유가 비즈니스를 하다 보니까 네트워크가 많이 필요하고 그 네트워크를 통한 어떤 이제 그런 관계를 디벨롭 하려고 하다 보니 이제 골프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죠.
근데 미국에서는 어떻게 보세요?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제 한국 분들이 보통 아마추어들은 어, 자기가 맨날 치는 사람들하고 많이 치죠. 그런 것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그냥 오락이나 체육 정도에 하는 거지 사업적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전환시키는 그런 경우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처음 같이 만나는 것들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뭐 이제 어, 같은 동네에 살아서 같이 이렇게 만나는 경우도 있고, 같은 비즈니스 인더스트리에 같이 있어서 그렇게 만나는 경우도 있고, 그러지 않은 경우는 이제 뭐 네트워크죠. 뭐 친한 사람들끼리 서로 연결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만나는데, 어, 제일 중요한 거는 관계를 참 잘해 나가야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그 만나는 포인트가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처음에 저희가 만남에 어떤 고리가 있어야 그 디벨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은 사실 네트워크 문화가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쉽게 뭐 meetup이라든지 아까 말씀하신 뭐 취미가 같다든지 이런 부분을 말씀하셨는데 또 여기에서는 그 meetup이라는 게 있어서 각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그 meetup을 오픈하셔서 이제 그 모임에 대해서 공지를 하면 거기에 이제 그 관심 있는 분들이 그 모임에 참여를 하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 일로 이렇게 사람으로 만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미, meetup도 어 제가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 이렇게 말씀드렸던 이런 단체들이 다 이제 어떤 그런 네트워크 목적이지만 특히 그 안에서 어떤 비즈니스를 한다든지 그런 콜라보레이션을 어 기대를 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고요. 특히나 이제 meetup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뭐 취미 생활을 같이 공유한다든지 어떤 이- 이런 사적인 모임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또 많이 있어요. 제가 보면 주변에서 예를 들면 산행을 같이 해서 이제 그, 그 산행을 통해서 어떤 이제 뭐 파트너를 만난다든지 아니면 이제 골프 모임을 통해서 실제로, 실제적으로 또 이렇게 취미가 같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런 관계가 또 발전을 하고 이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다 인간관계들이 그렇잖아요. 실제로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하루아침에 금방 서로 믿고 신뢰를 하고 금방 가까워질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실, 실제로 뭐 일로 만났지만 그 어떤 코드가 맞으면 사람의 관계로 발전할 수도 있는 거고, 실제로 아니면은 이렇게 인간적으로 만났는데 너무 호흡이 잘 맞으니까 비즈니스를 같이 오픈해서 오픈하거나 아니면 콜라보레이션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람의 만남, 특히 비즈니스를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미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아니면, 아니면 뭐 어떤 그 회사 안에 어떤 타이틀을 가지고 이 미국 내에 오실 분들은 이렇게 많이 그 기회를 오픈을 하셔가지고 그 어떤 하나 한 번의 그 만남이라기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한 번의 만남을 그냥 소홀히 하시지 마시고 기회가 되시면 꼭 가세요. 저도 제가 캘리포니아에 왔을 때 어, 가장 먼저 제가 비즈니스 딜을 그 육 개월짜리 프로젝트를 성사한 부분은 제가 사실 그 단체를 가야 되나 초청을 받았어요. 그때 이제 어떤 그 realtor 협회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어, 여기는 나랑 좀 관심이 없는 거, 관계가 없을 것 같은데 가야 되나 했는데 제가 거기서 제 클라이언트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우리가 영, 뭐 미국식으로 we never know 이렇게 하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 하나하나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좀 참여를 적극적으로 하시면 그만큼 기회가 늘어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목적을 가지고 만나는 거 상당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만난 분들 중에서 한 분이 상당히 그 머릿속에 오래 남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만나면 나한테 뭐를 해줘라가 아니라 내가 너한테 뭐를 해주랴라고 묻는 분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모든 사람들이 자기 것만 찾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사람을 만나고 네트워킹을 원한단 말이에요. 그러지 말고 사람을 누구를 만나시면 앞으로는 내가 너를 무엇을 도와주면 좋겠느냐라고 먼저 물어보시길 바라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사람들은 상대방이 모르는 것 같아도 더 잘 알아요. 저 사람이 왜 나를 만나려고 하는지. 결국은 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만나기를 원한다고 그러면 그 이익이 관계가 떨어지면 결국은 그 relation도 끝나는 거죠. 마찬가지로 내가 너한테 뭐를 해주면 좋겠냐라는 질문을 통해서 그 사람과의 그 필요한 것도 찾아주고 또 서로 어, 협력해서 같이 오래오래 갈 수 있는 그런 relation도 하나의 그 형성된다고 봐요.
네, 중요한 말씀 해주셨는데요. 미국에서도 givers gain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주는 거를 어, 생각을 하시고 받기보다는 먼저 이렇게 뭐를 어떤 부분을 다른 어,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사고의 전환을 하셔서 결국은 이제 향후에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형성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어, 댓글이나 아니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만 마치겠습니다.